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하청소년문화의 집에서 주최하는 우리 동네 게임왕으로 결선 무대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캐스터 한수원입니다. 도움 말씀에 김무탁 해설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동네 게임왕 이공이삼의 우승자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두 달간의 대장정 오늘 경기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이곳 교하청소년 어, 교하청소년문화의 집에서 진행이 되는 오프라인 경기이기 때문에 오프라인 경기에 대한 그러한 중압감도 조금 있을 거예요.
그렇죠. 아무래도 긴장감을 덜어내는 팀이 우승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살펴보고 경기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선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본선에 진출한 네 팀입니다. 대진표 사 강 일 경기 피지컬파와 조랭이떡의 협곡모험이 바로 앞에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사 강 이 경기로 할매순댓국과 우승하러 왔습니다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에서 사 강에서 패배한 팀은 삼, 사 위전, 바로 사 강 이후에 삼, 사 위전의 경기를 치르게 되고요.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우승자를 가르는 경기는 마지막 경기 사 강 승자들끼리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어, 좀 라인전 단계에서 자야에게 좀 괴롭혀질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아, 네, 그렇죠. 방금 쓰레쉬 픽이 올라왔었거든요.
어우, 아,
아, 노틸러스가 나왔어요. 징크스 많이 힘들 예정일 것 같습니다.
징크스가 이렇게 되면 조금 어려울까요?
아, 아무래도 노틸러스가 그랩 들어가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징크스는 그렇게 피할 수 있는 도주기가 없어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동기 부분에서 조금 부족함을 가지고 있는 징크스이기 때문에 빠르게 스킬 샷 피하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
네, 맞아요.
어, 그리고 리산드라로 피지컬 파는 모든 픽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랭이떡 협곡모험의 마지막 픽, 아, 세트까지 상당히 빠르게 픽이 되었고, 어, 이렇게 되면 모든 포지션에 챔피언 선택이 완료가 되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아, 세트까지.
자, 눈은 눈덩이 굴리기 시작했고요.
아,
자야가 빠져나갈 수 있는 이동, 지금 이동기가 준비되진 않았습니다.
아, bottom 싸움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바... 자, 노틸러스, 어, 임책 이동 예술적으로 맞췄는데 씨씨 연계되면서 살아나가나요?
아우. 아, 이, 이거 지금 자야 선수가 매우 잘하고 있어요.
어, 역으로 오 세트까지 좀 위험한 그림을 만들어봤습니다.
여기서 더 무리하면 안 되죠? 네, 무리하면 안 됩니다, 자야 선수 지금.
아, 근데 조랭이 떡의 협곡모험이 체력이 많이 달았기 때문에 자야가 정리가 돼요!
아, 퍼스트 블러드를 하네요.
퍼스트 블러드 선취점을 피지컬파 자야가 가져갑니다.
많은 조합이다 보니까 아, 과감하게 딜을 계속 넣네요.
오, 이번에도 이거 징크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노틸러스가 징크스를 아나 그렇습니다.
을 아직 잃지 않았다는 게 좀 중요합니다.
아, 네, bottom 싸우고 있어요. 아, 좋습니다 지금.
자, 그레이브즈까지 도착했고 수성 열쇠 놓였습니다. 조랭이떡 협곡 모함 징크스 물렸고.
아, 지금 자야 선수가 징크스는 잡을 걸 각오하고 아예 세트 세트 선수를 지금 계속 물고 있었어요.
집 가면 아.
벌써 어, 벌써 지금 절정화살을 뽑아왔어요. 아주 대단한 선수예요.
음.
어, 다이브?
템 차이 너무 나요. 이것까지.
제가 봤을 땐 bottom 희망 없습니다.
Bottom 터졌습니다. Bottom 터졌어요. 누누가 bottom 백.
아, 미드 선수 바로 와주네요. 백업 속도가 남달라요.
권민재가 합류하면서 누누 손지우 선수를 저승으로 끌고 갔습니다.
아무래도 티어가 높다 보니 시야가 더 높지 않나.
오, 이번에도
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누누가 지금.
자, 회오리 피어내고
아, 그레이브즈 미드 가죠. 아무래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플래시 쓰고
와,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칠 대 영의 킬 스코어를 만들어냅니다.
그레이브즈 선수 지금 매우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어, 조금 줄타기 플레이를 보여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아, 이번에도
아, 돌아와 친구야, 돌아와. 기다릴게, 돌아와.
살아나갈 수 있나요? 이찬영 집중력을 발휘해야 되겠습니다. 오우, 간발의 차로.
아,
그리고 계속해서 고통받는 누누. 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그레이브즈가 더블 킬 할 수 있는 상황이 옵니다 지금. 아, 집 가죠. 바로 앞에 두고 집 가. 다이브 칠만 하죠.
아, 이렇게 되면 요네까지 정리될 것 같은데요.
아, 아무래도 다이브 칠만한 상황입니다 지금. 아,
어, 야스오가 도착. 그런데 여기서 야스오가 도착한다면 어떨까? 동생을 구하러 온 야스오, 어, 형이죠.
아,
형을 구하러 온 야스오. 만년서리까지 이용해서 이니시를 완벽하게 막아줬고요.
와,
자야가 와! 단신으로
지금 너무 완벽해요. 원딜의 표본이라 볼 수 있습니다. 혼자 다 하고 있어요.
혼자 무쌍. 지금 사 대 일이거든요.
아, 사 대 일이거든요.
아, 아, 사 대 일은 사 대 일은 좀, 어, 방금 요네가 킬 먹었는데 요네가 제압kill 획득했거든요.
아,
천 원이에요. 요네의 제압kill은 삼 킬 사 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제압kill 먹은 순간 이제 공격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요네는 사이드를 밀면 돼요.
풀어나가는 플레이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한두 명이라도 더 모여서 한타라도 조금 하면서 사이드를 밀어야 되는 게 맞아요.
자, 미드에서, 어우, 미드에서 제대로 응수해줬습니다.
어우,
조랭이 떡.
지금 세트가 서폿인데도 저 정도 딜량이 나온다는 거 보면은 충분히 할만합니다.
아, 그런데 몸은 약해요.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미드 포탑 압박 당합니다. 조랭이 떡.
아, 무빙 보세요, 무빙. 저 선수 무빙으로 지금 다 하나 다 하고 있습니다. 어? 깊게 들어갑니다.
자, 포탑 앞에서 싸움.
깊게 들어가고 있어요. 깊게.
어, 다소 깊어요. 이거 조랭이, 아, 이게 조랭이 턱이 힘싸움에서 너무 밀려다 보니까 조금 무리를 압박할 수 있습니다.
아, 까지.
피지컬파.
아, 힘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어, 마지막 적 처치 그리고 징크스까지 트리플 킬 달성 자야.
와, 트리플 킬 자야.
와, 나오는 적들 지금 다 처치하고 있어요.
와, 무섭습니다. 피지컬파 선수들.
다시 태어났어? 그럼 다시 나와. 한 번 더 리스폰해. 피지컬파 완벽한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정말 피지컬 그 세 단어로 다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구성을 피지컬이라는 세 단어로 정리할 수 있을 만큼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아, 지지.
지지. 와, 피지컬파. 피지컬파입니다 정말.
진짜 피지컬파입니다. 피지컬파.
피지컬파의 팀 네이밍과 그리고 피지컬파 다운 플레이를 보여줬던 일 경기였고, 와, 그만큼 피지컬파가 압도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피지컬파 선수들이 진짜 이악 물고 나왔나 봐요.
그렇습니다. 피지컬파의 압도적인 승리로 사 강 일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사 강 이 경기에서는 할매 순댓국집, 어, 할매 순댓국 팀과 그리고 우승하러 왔습니다의 경기를 사 강 이 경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교하청소년문화의 집이고요. 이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